네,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유튜브 최초 크리에이티브 감성 hyper realism fake 다큐! 2화에 걸맞게 초특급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음.
이분 아주 다양한 직업을 갖고 계신데요. 래퍼이면서 예능인이면서 포켓몬이면서 좀비 컨셉까지 맡고 계시는 만능 엔터테이너 슬리피 씨 모셨습니다.
네. 그래서 네.
아유, 형님 또 생각보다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네.
래퍼들 중에서는 약간 상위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아,
아, 키도 크시고 하니까.
누가 있어? 누가 있어, 솔직히.
열 손가락 넘을 것 같아요. 지코, 한해,
네.
디 버벌.
쌈디, 박재범.
재범이 보컬이지.
일단 저희가 뭐 간단하게 소개는 해드렸지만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슬리피입니다. 언터처블이라는 팀으로 지금 계속 활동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뭐 해체냐? 아닙니다. 언터처블도 하고 있고, 혼자서 방송도 하고 있고, 뭐 DJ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하고 있는 슬리피입니다.
네.
아.
최근에 또 앨범 또 디지털 싱글 솔로로 10번째예요. 앨범을
10번째예요 벌써? 처음 내신 거 아니고?
아무도 몰라. 최근에 이런 말을 들었어요. 아는 형이 야, 너 솔로 하나 내봐 이제.
10번째인데.
10번째인데!
아하.
잠깐 저희가 좀 친해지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해서 준비한 첫 번째 특집입니다.
네.
제1회 보물섬배, 이 보물섬 뒤에 있는 야자나무에 있는 야자 열매를 따서 마시면 자연스레 야자 타임이 시작되는 마법에 걸린다 특집입니다. 이게 저희 야자 열매고요.
근데 이게 지금 형태가
슬리피님의
모양이 조금 이게 이상하거든요. 이걸 위에
죽을 거 아니야.
이걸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거를
네.
크네.
아니.
아니요.
저희가 말을 아직 놓지 않았기 때문에 친해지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야자 열매를 마시면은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야자 타임이 바로 생기는 거예요.
아, 네.
자, 저 용기가 생겼습니다.
네.
자, 일단 저도 마시겠습니다.
자, 아니, 너무 그렇게 잡지 말아주세요. 이거.
자,
알겠습니다.
자,
자, 마시세요.
이거.
아니.
네.
시원하네.
아, 네. 아.
맛있게 마셨어?
네, 형.
아니, 그거 야자 타임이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고 다 같이 친구하게.
다 같이 말을 놓는 거야.
그래, 이 개새끼들아.
아, 좋아요, 좋아요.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굉장히 좀 궁금해할 만한 그런 질문들을 좀 엄선해서 뽑아왔는데 질문에 대한 성심성의껏 잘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니네 맘대로 해.
첫 번째 질문. 어쩌다가 슬리피라고 이름을 짓게 됐는지.
그러네. 잠깐만, 우리가 한번 예상을 해보자.
아니, 맞춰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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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이런 경우에는 간단한 경우가 많을 거라 생각해. 학창 시절에 포켓몬스터 슬리피를 닮아서 별명이 슬리피였다거나 이런 걸로 보통 그냥 짓는 경우가 있거든?
아, 짓는 경우가 있으니까.
혹은 뭐 메이플 스토리 하다 막 슬리피우드 던전 막 좋아하니까.
아니면 뭐 잠이 많아서 슬리피인가? 왜 슬리피지?
이름이 왜 그거냐면은 원래는 MC 하이였어. MC 하이로 높다. HIGH에서 내가 하이톤 랩을 좋아하는. 내가 원래 목소리가 약간 저음이야.
네.
원래 이번 목소리.
원래 그거라고? <laughs> 잠깐만.
원래 톤이 바리톤이야 내가. 근데 하이톤 래퍼에 꽂힌 거야. 에이지나 막 고스페이스 킬라 이런 거 꽂혀서 야 에이 에이 야야야 뭐 이런 게 뭐 있어서 내가 하이톤 하이 키도 크고 MC 하이라는 형을 만났어. 이름이 똑같아. 그래서 그 형이 바꿔 개새끼야.
아.
이걸 아무 데서도 말한 적이 없어. 친구들끼리 모여서 야 너 참 안 좋아, 너 자니까 너 슬리피해. 그래서
왜 간단하다, 해봐, 간단하다니까.
채영이 보니까 어? 약간 스눕독이다. 그래서 아니 그래서 아니 머리가 내가 이렇게 하고 다녔단 말이야.
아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까부터.
앞으로 파마.
스눕독 그분처럼.
앞으로 앞으로. 아, 그룹처럼.
앞으로 파마 키 옷도 더 크게 입고 하니까
네.
아.
너는 스눕독 같다 해서 내가 원래 이름이 슬리피 도그로 시작한 거야.
MC 하이 슬리피 독 슬리피로.
슬리피 도그, 그다음에 슬리피.
데뷔하면서 슬리피가 된 거고 지금까지 했을 때 슬리피 독이야.
그때는 뭐 한창 잘하셨을 때니까.
슬리피
지금은 이제 음원이 항상 하위권에 머문다 해서 MC 하위.
지금 뭔데요?
아.
인정.
다음 질문은 좀 약간 진지한 질문일 수 있는데, 형이 랩을 할 때가 행복한지 아니면 웃길 때가 행복한지.
네.
아.
예능이냐 음악이냐.
음악이냐? 예.
진짜 이 웃길 때도 희열이 있잖아, 그치?
그치, 우리 그것 때문에 이거 하는 건데.
근데 이 형이 웃긴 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아, 한 번에 못 고른 거야 지금.
래퍼인데 고민을 하고 있어요.
자, 사실상 이걸로 본업이 결정되는 거거든.
랩할 때!
할 때.
좀 마지못해 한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원래 학창 시절 때부터 누군가 웃어주면 기분이 좋아.
그치.
꿈이 개그맨인 적도 있고.
그럼 퍼센트로 따지면은 몇 대 몇이야?
8대2.
아, 그래.
그래서 앨범이 10장이 망해도 또 내고.
그 10번 찍어 안 넘어간 나무가 없다고 하는데 11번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도끼가 다 부러졌다고 하네요.
음악이라는 게 진지하게 얘기해도 되나?
아, 당연하지.
내가 짱이야. 보통 이제 힙합들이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게 이제 내 이미지랑 안 맞는, 이미지가 안 맞는 음악을 하는 거는 너무 상반되니까 원래 방송에서 재밌는 걸 하고 있으니까 재밌게 또 해보자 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 결과물이 탁 나왔는데 근데 욕을 엄청 먹었지.
아.
마미손 잘 되니까 불탄다. 근데 원래 내가 이걸 먼저 준비했고 이건 원래 발매가 10월 예정이었고 마미손이 갑자기 그렇게 낸 거야. 지가 쇼미 떨어지고 나서 갑자기 만든 거야. 뭘 미리 만들어. 계획대로 되고 계획은 무슨 계획.
와.
너 내 뮤비 안 나오면 나 안 나가 해서 알겠어요 해서 내가 마미손 뮤비에 나간 거 아니야. 원래는 내게 이런 식으로 먼저 계획이 돼 있었다. 팩트야!
예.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더 팩트는 먼저 냈다고 해서 <laughs>
어우, 팩트쟁이네. 뼈만 때리네.
다음 특집은요.
네.
자, 이번에 슬리피 형의 핵인싸라는 곡을 냈는데 과연 진짜 슬리피 형은 핵인싸가 맞나? 그렇다면 그 핵인싸인 거를 당신이 한번 증명해봐라!
아유, 숨 막혀, 숨 막혀.
이번에 그 Nuclear Inside라는 또 곡을 또 내셨어요.
아, 네네.
그렇죠.
핵인싸. 근데 슬리피 형은 진짜 핵인싸인가? 그걸 증명하는 시간을 오늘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간단해요. 핸드폰을 꺼내신 다음에 유명한 연예인한테 전화를 걸어서 받아서 진짜 그 친분을 과시하면 인정하는 겁니다.
네. 오.
잠시만. 지호한테 전화 좀 해서.
오?
지코야, 받아.
어? 그러면 대박.
아, 표정 안 좋거든요, 지금.
아, 지호?
아, 지코라고 얘기하는 건 지호라고 얘기하는 거.
아, 친한 사람들은 본명만 얘기해.
아.
뭐 성화가 누구예요?
뭐 성화도 있고 성화.
성화.
아, 그레이.
아.
혁우도 있잖아.
아, 말이는데
혁우.
혁우는 누구예요?
로꼬.
로꼬.
아.
윤성이 형한테 해볼까?
윤성이 형이 누구예요?
윤성이 형 누구예요? 아, 개코요.
개코.
아, 진짜 가능한 인물이 있나요? 방금 말씀하신 분들 중에? 왜냐면 인싸도 아니고 핵인싸라고 하셨으니까.
지금 한참을 핸드폰을 내리고 있거든요.
그레이 한번 해볼까?
아, 그레이.
그레이.
아, 오케이.
성화 가.
성화 씨.
근데 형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야, 무슨 소리야.
우리 슬피 형님 과연 핵인싸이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떨린다, 내가.
아, 지금 시간이 너무 일러서.
스피커폰으로.
오후 5시인데 시간이 이르다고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나 음악하는 친구들이 늦게 일어나. 자, 간다! 성화 간다.
번호 안 바꿨어.
아, 지금 자. 아침이라. 시간이 너무 일러.
노래 좋네요.
끝까지 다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자나 보다. 해외 갔나 보다, 해외.
핵인싸에서
아이고.
또 없어요, 또?
뭐, 래퍼들은 다 되고 거의. VMC 쪽 다, 뭐 하이라이트 쪽 다.
아,
팔로알토 씨 되나요?
야, 내 친구야.
오케이, 오케이.
팔로알토 씨?
너네 상현이 좋아해?
상현이 누군데요?
상현이가 누군데요?
팔로알토.
아,
아, 얘는 형이랑 친구야. 음악을 10년 넘게 같이 했는데. 가!
저는 받겠습니다.
잠깐만. 아, 상현이 일본인가?
아니야.
아니야.
왜 이렇게 자꾸 해외를 가요, 사람들이?
아니야.
아, 응답할 수 없는 지역. 또 누구 좋아해?
로꼬.
아, 로꼬? 혁우? 아, 꼭 간다, 꼭 간다. 아, 그레이랑 뭐 행사 중인가 보다, 그치?
여보세요?
어, 혁우야! 혁우야, 형이야.
안녕하세요.
어, 바쁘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내가 너랑 친하잖아. 안 믿어가지고. 엄청 친하지?
그럼요, 형. 지금 도쿄거든요, 저는.
어쩐지 그레이 성화 안 받더라.
지금 어수선한 와중에도 형이 전화가 오니까 다 끊고 지금 받았어요.
역시 내 동생.
이야.
야, 군대 가기 전에 봐.
네, 형.
음.
안녕하세요.
어, 고마워.
아닙니다, 형. 화이팅!
화이팅!
와!
핵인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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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인싸! 바쁜데 다 어수선한데. 야, 조용히 해.
네.
슬리피 형 전화 오잖아.
아, 그 전 상황이 그려진 거예요?
그래도 인정하겠습니다.
또 뭐?
아니요.
아니, 충분해요.
괜찮아요.
네.
오케이! 너희가 원하니까.
오케이.
야.
아, 좋습니다. 자, 다음 특집입니다. 슬리피 형이 유튜브를 시작했다는 소문이 항간에 들려오는데 과연 그 유튜버는 무슨 컨셉의 유튜브이며 과연 누가 알고 있으며 그 유튜브는 잘 될까? 유튜버로서 자질을 확인해라!
아, 야, 순간 진공 상태였어 여기가.
슬리피 씨가 유튜브를 채널 검색해도 안 나오던데?
네네.
슬리피라고 쳐도 안 나오던데요?
유튜브를 시작하셨죠?
시작했습니다. 유튜브의 이름은 김퓨리.
네.
본인이 키우고 있는 강아지의 이름을, 아니 연예인이 그 연예인 이름을 걸고 해야 또 유입이 빠른데.
네.
보면 화제 영상 이거 봅시다. 그 말하는 퓨리 여기 있는데
네. 막.
나 그래서 이 퓨리가 정말 엄청난 말을 하는구나, 이건 대박 났다 진짜 라고 해서 봤는데,
안녕? 내 머리에 꽃이 있지. 그래서 나는 꽃게야.
네?
오늘 밤 주인공은 퓨리야, 퓨리야.
유튜버에 슬리피를 검색할 수는 있는데 누가 김퓨리를 검색하고.
네. 네. 아, 그렇죠.
아니 그리고 슬리피를 치면은 그래도 이 김퓨리가 나오게 해야 되는데 슬리피를 치면은 죽어도 안 나와.
그러니까
영상을 1000개를 내려도 안 나와요.
제가
아이디어가 뭐였냐면 요즘에 래퍼들이 강아지를 꽤 많이 키워. 그래서 내가 내 강아지를 데리고 래퍼의 강아지를 만나는 거야.
네.
기리보이 집에 가서 기리보이의 돌돌이랑 찍었어. 돌돌이 물 먹고 이런 거 찍었단 말이야.
예, 예.
근데 편집을 하려고 컴퓨터를 탁 넣었는데 컴퓨터가 안 돼. 지금 사양이 안 좋아서. 그래서 6개월째 못 하고 있어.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영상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살려다가 누구한테 맡겨볼까라는 생각하고 있어. 어?
아니요, 저희 편집자예요.
저기요.
저희 편집자예요.
아니 기리보이 집에 가서 그렇게 찍어놓고 그걸 안 올리시면 어떡해요.
저희 편집자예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뭐 강아지 먹거든요 사실은.
강아지가 좀 얼굴 같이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너무 고마워. 이런 조언을 해준 사람이 없어. 그래, 검색을 내 이름을 했을 때 그게 나와야 되는구나.
이름부터 바꾸세요.
그렇죠.
뭐 슬리피와 김퓨리 뭐 차라리
그렇죠.
네.
이렇게라도.
네, 슬리피와 김퓨리 너무 좋다.
아, 기가 막혀 아이디어.
이게 기가 막힌 게 아니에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laughs> 관심을 가지세요!
당연한 건데 이게. 래퍼 집에 가면 래퍼도 같이 나오고 강아지 랩.
기리보이 허벅지만 나와. 여기 있는데 보여줄까? 기리보이 허벅지.
몰래 찍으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아니? 얼굴은 안 찍었지, 예의상.
아니, 동의를 구하고 찍으신 거 맞아요?
동의를 구하고 다리는 찍었지.
동의 없이 몰래 찍은 영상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찍은 거 같아.
숨었어 애들.
두 분이서 얼굴도 나오면서 간식 같은 거 두고 돌돌이랑 뭐 경주 같은 것도 하고 랩 대결은 졌다.
네.
그렇다면 뭐 돌돌이 뭐 이거라도 이기자 해서 뭐 그렇게도 할 수 있고.
아,
그리고 저거 영상만 봐서는 슬리피 형 갠지 전 모르겠어요.
퓨리보이씨나 이런 게 엄청난 프로듀서잖아요. 또 퓨리 뭐 랩을 좀 만들어주세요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뭐 몰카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 아무튼간에 한 명씩 이 김퓨리 채널에 대해서 솔루션을 좀
네.
아!
우리가 그래도 유튜버 선배이기도 하니까요.
너무 고마워.
네네네.
아,
네.
쓴소리도 좋고.
난 좋은 소리를 할 게 없어요. <laughs> 네.
채널 폐쇄 말고 다 괜찮습니다.
별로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잠깐만요.
가장 기본적인 슬리피라는 이름을 꼭 채널 이름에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슬리피와 김퓨리.
제 생각에는 전체적인 컨텐츠가 있고 그 흐름에 뭔가 이 영상들이 들어가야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강아지랑 막 그렇게 확 재밌게 하시는 분은 없지 않나?
뭐
예.
없어요.
오, 블루 오션.
예.
여기는 아직 비어 있어요.
같은 경우는 아니 일단은 슬리피님 자체가 되게 공인이신데 너무 얼굴이 안 나오는 거랑 그리고 이제 핵인싸시잖아요.
네.
뭐 기리보이, 뭐 딥플로우 그런 셀럽들을 최대한 콜라보 형태 좀 활용을 좀 많이 했으면.
그렇죠. 아하.
카메라로 연예인을 탁 찍는 거지.
아니, 동의를 구하라니까요.
아니, 동의를 구하셔야죠.
이렇게 찍어서 이거를 메인 그 썸네일을.
아니요.
아유, 안 걸렸다, 안 걸렸다.
마지막인데요. 출연진 분들의 특권입니다. 출연료 대신 드리는 홍보권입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나왔는데 이미 망해서 홍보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시 한번 홍보를
이걸로 역주행을
핵인싸 뮤비 봤어?
봤어요.
봤어요.
어때? 재미없어?
아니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사람들이 아직 좀 몰라서 그래서 못 본 거 아닐까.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오케이!
저희가 그냥 홍보를 하게 할 수는 없고 저희가 방해를 할 겁니다.
그렇죠.
그 방해를 이겨내고서도 홍보를 해라 특집입니다.
네.
네.
그 홍보 30초 동안 시작해 주세요.
오케이!
갑니다.
네, 이것 때문에 내가 이거 하면 나 인생 바뀌는 거지.
그렇죠.
그래요?
시간 없어요.
네.
30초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30초.
오케이! 시작했어. 안녕하세요, 슬리피입니다. 제가 10번째, 9번째인가?
자, 졸리다 졸려. 슬리피 하자
핵인싸!
야,
진짜. 여기 먼지가 있네.
핵인싸라는 노래가 나왔어요.
여기 등잔에 이렇게 먼지가 있어요.
먼지가 있습니다. 아유,
야, 털어요, 털어요.
뮤직비디오.
뭐 이 기둥이 이렇게 커?
야, 뭐야?
아유, 마미손이나 봐야지. 이거 무슨 슬리피야.
뮤직비디오도 봐주시고.
아니,
아이고, 마미손 보세요,
노래
잠깐만.
마미손.
지금 배경이 없어요.
김넉살 집까지 뭐
옷걸이에 옷이 거꾸로 걸려 있네.
근데
뭐야, 옷을 거꾸로 입었어.
옷이 거꾸로 걸려 있어.
아니 근데 핵인싸 10번째 싱글이
아유.
예.
나왔고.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홍보가 제대로 됐겠죠?
그만.
아, 이거 뭐 빵빵 터지겠지?
네네네.
아, 알찼다 아주.
네, 오늘 여기까지 슬리피 형님 만나 뵙고요.
네.
아, 일단 내가 현성이한테 DM을 보내가지고 이렇게 번호도 주고 답장도 해주고 보물썰도
아, 그럼요. 연예인 형님 나오십니다.
네.
초대해줘서 원래 또 팬이고.
아, 감사합니다.
아유.
보물썰을 좀 계기로 좀 이제 핵인싸 곡도 좀 홍보가 좀 됐으면 좋겠고, 김퓨리 채널도 이제 솔로를 통해서 엄청난 채널로.
김필이 100만!
<laughs> 아, 홍보
아,
네.
좋아요.
진짜.
그렇죠.
야, 뽑힌 거 봐, 얼굴에. 아유, 짠해요.
김필이 저 구독자 100만!
<laughs> 자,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보물썰은 다음에도 또 초특급 게스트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끝!
끝.
<laughs> 지금 하면 어떡해요. 네.